십 번. 십 번 하기 전에 어, 먼저 스티치를 그려주도록 할게요. 살짝 눌린 얼굴과 코, 그리고 입, 그리고 까만 눈동자. 그리고 얄쌍하고 귀여운 귀. 감사합니다. 십 번. 어, 두 로그 함수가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했을 때 에이비의 중점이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오는 영 위에 있을 때 삼 번 에이비의 길이 라고 하는데, 첫 번째 얘네 지금 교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같다라는 방정식부터 세워볼게요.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b의 마이너스 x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에이일 거고, 어, 여기 마이너스 일이 이 진수의 지수로 빠져나간다면 로그 이의 마이너스 x분의 일, 이 친구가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에이다. 그래서 두 로그의 밑이 같기 때문에 진수끼리만 끄집어낸다면 마이너스 x분의 일이 x 플러스 이에이일 거고, 어, 양변에 x를 곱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겠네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의 어, x좌표를 뭐 물론 구하려면 근의 공식으로 어쩔 수 없이 막 구할 수 있긴 하겠지만 그냥 임의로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실근을 두 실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게요. 그럼 첫 번째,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에이일 거고 알파 베타가 일이겠네요. 그래서 이 친구들 언젠간 쓰일 것 같으니까 이게 일 번식, 그리고 이게 이 번식. 그럼 이때 지금 어, 점 A 같은 경우에는 점 A 같은 경우에는 알파 콤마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알파라고 할 수 있고, 점 B 같은 경우에는 베타 컴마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베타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럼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 large M이라고 표현을 했을 때 large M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일 거고 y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로그 이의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로그 이의 마이너스 베타인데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이기 때문에 좀 더 간단히 표현해 볼게요. 마이너스 이분의 로그 이의 알파 베타. 그래서 이 친구들이 지금 어, 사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오는 영 위에 있다고 하는데, 첫 번째, 우리가 일 번식에 따라서 점 M의 좌표의 표현을 마이너스 a, 영으로 바꿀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, 영 이 좌표를 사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오는 영 그대로 집어넣는다면 마이너스 사에이는 마이너스 오일 거고 a 값이 사분의 오겠네요. 그래서 어, 선분 에이비의 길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알파 값과 베타 값을 먼저 찾아야 될 것 같은데, a가 사분의 오기 때문에 두 식을 알파 베타를 다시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엑스 플러스 일은 영일 거고 이분의 일에 이엑스 플러스 일에 x 플러스 이는 영. 그래서 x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점 A의 좌표, 점 B의 좌표 전부 다 알파랑 베타가 아니라 전부 다 간략하게 표현이 되겠죠. 첫 번째, A의 좌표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일일 거고, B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로그 이에 이어서 마이너스 일이겠네요. 그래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쓴다면 어, 사분의 구 플러스 사 에다 루트를 씌우면 삼분 에이비의 길이가 될 거고, 이 친구는 이분의 오 답이 오겠죠. 감사합니다.